오병이어 시즌2 Why Not Change the World 임팩트 둔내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기에 왜 왔나요? 소중한 둔내 지역에 있는 이웃들에게 우리의 사랑과 마음을 담아 봉사하기 위해 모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진행될 봉사활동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사랑의 리어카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이 담긴 선물을 담고 둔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이웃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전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활동을 위해 펩시콜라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환경정화 활동을 위해서 여러 청소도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활동에 지원해 주신 분들 최선을 다하여 둔내 지역의 클린 활동을 위하여 여러분 최선을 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인데요. 소중한 어르신들의 가정을 방문하여 삼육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바로 두유죠. 두유를 하나씩 전달해드리고 그분들과 말동무를 해드리며 그들의 심신에 지친 어깨를 주물러드리며 함께 마사지하는 활동 봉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나는 주변 이웃들에게 우리의 사랑이 담긴 아몬드 초콜릿을 나눠주는 활동이 진행되겠습니다. 이 활동 상당히 기대되는데요. 여러분들의 감동적인 스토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봉사활동입니다. 둔내 지역에는 아동센터가 있습니다. 이 아동센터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너무나도 귀여운 잼민이라는 표현 안 되죠. 초등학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과 함께 가을 청량한 하늘 위로 연을 날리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재미난 레크레이션 활동을 함께 진행해 주셔서 그곳에 있는 어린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지역에 토마토 농장이 상당히 유명한데요. 이곳에 가서 일손이 부족한 우리 둔내 지역의 어른들을 위한 농활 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총 4가지 분야에서 원주 삼육 고등학교 친구들 그리고 우리 모든 소중한 친구들이 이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될 텐데요. 봉사활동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절대로 여러분 사고가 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안전교육과 안전사고에 관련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적으로 잘 따라주셔야 되는데요. 저희가 둔내로 이동하기 전에 버스에 탑승하게 될 텐데 버스에 탑승하실 때 다음에 세 가지를 반드시 지켜줘야 됩니다. 첫 번째, 차량 질서를 지켜 안전히 탑승하셔야 합니다. 봉사 영역별로 저희가 차를 준비하였습니다. 그 차에 탑승할 때에 지도하시는 교사의 인도에 따라 여러분 잘 아주 멋지게 탑승해 주시고 질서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차량에 탑승 반드시 뭐 해야 될까요? 안전벨트는 필수이겠죠? 또 차량 운행 중에 자리에서 일어나서 소음을 발생시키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교육이에요. 시설 이용 교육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게 될 곳은 둔내 아동센터입니다. 이 아동센터의 건물을 훼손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요. 인솔교사의 지시 및 허락 없이 시설을 이용할 수도 없고 출입할 수도 없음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계시는 손중희 선생님과 또 주변에 있는 여러 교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건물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물품이 보이면 즉시 교사에게 알려주셔야 하고요. 시설이 훼손되지 않도록 여러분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성범죄 예방교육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은 장난이라고 할 수 있지만 상대방이 들었을 때의 언어 또는 신체적으로 성희롱하는 일이나 또 우리가 생각하기에 장난의 도를 넘어서 성범죄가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분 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 원주 삼육고등학교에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활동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혹여나 하는 장난 속에 성희롱과 성폭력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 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해 물품과 몸에 해로운 물건은 휴대하지 않습니다. 담배 및 마약, 마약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여러분 위험하고 몸에 해로운 물건은 절대로 휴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원칙이니까 혹 여기에 대한 유혹이 있는 친구들은 여러분 생각을 멈춰주시고 바로 지도교사에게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발생 가능한 안전사고에 등에 대한 예방교육을 실시하는데요. 언어, 신체적 폭력이나 불미스러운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서로 조심하고 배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바로 인솔교사에게 알려주시면 되겠어요. 우리 손종현 선생님이 멀리 떨어 계시다면 주변에서 여러분들 돕고 있는 여러 교사들이 함께 가는데 그 교사들에게 반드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활동을 시작할 때에 각 교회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을 통해 전달 받으셨을 거예요. 어떤 전달 사항이었습니까? 오늘 만약 활동에 교회에 있는 내가 소중한 친구를 교회 가운데로 초청했다면 그 친구와 초청된 친구에게 저희 팀에서 준비한 기프티콘 선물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EO 상품권이니까요. 여러분 절대로 거짓말하지 마시고 친구를 데려온 친구들은 수줍지만 겸손하게 담당 목사님에게 얘기해 주셔서 선물 받아가시면 되겠어요. 이 활동을 통해서 저희는 계속해서 연계 활동을 이어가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고등학교에서 진행되는 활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뉴파워 활동인데 이 뉴파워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파워에서는 어떤 활동이 있나요? 바로 다음과 같은 활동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길, 샘입니다. 샘물할 때 샘이야. 길샘 운동을 쳐서 들어가시면 거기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10분의 기적이라고 하는 컨텐츠가 올라와 있을 거예요. 이 컨텐츠를 참여하길 원하는 친구들은 참여하길 원하는 당사자와 함께하는 친구가 이 올라와 있는 컨텐츠를 10월 달부터 11월 맞춰질 때까지 30일 컨텐츠를 하루도 빠짐없이 다 하는 친구들에게는, 그 친구들에게는 5만원 상당의 외식 상품권이 각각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여기에 더해서 세 줄 일기라고 하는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매일같이 자신의 일상을 세 줄만 적어서 그것이 확인이 되는 친구들, 저에게 확인이 되는 친구들, 제가 나중에 우리 각 담당 목사님들에게 제 전화번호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이게 확인되는 친구들에게는 여러분 5만원 상당의 선물이 나갈 예정입니다. 단 선착순 5팀이 되겠고요. 5팀이 넘어간 이후에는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자세한 내용은 담당 목사님들을 통해 다시 한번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활동이 있는데요. 12월 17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2달 후에 12월 17일 날 원주 지역에 있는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 연탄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연탄봉사 이후에 원주지구 연합 활동이 또 함께 진행될 텐데요. 이 활동에 여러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모로 오늘부터 시작되는 원주지구 연합 학생 활동에 여러분들의 참여를 환영하고요. 이 활동을 통해 우리 모두가 재미와 감동을 경험하게 되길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잘 선택하셨어요. 오늘 최선을 다해 둔내를 위하여 봉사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